자, 오늘은 차단할 결심을 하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학생 Q&A 답하다가 또 이런 걸 본 거야. 선생님, 잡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이 잘 안 되고요. 또 뭐 거시기 거시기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집중을 잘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죠? 뭐 욕먹고 싶어서 질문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가슴이 뜨거워지게 이제 댓글을 좀 달아드렸는데, 근데 그 댓글을 달면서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좀 너무 안일한 것 같아. 그러니까 너네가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수능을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거잖아. 저는 학벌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도저히 인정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 주변의 사람들 보고 제가 가르쳤던 애들 보면 대학 잘 간 애들이 잘 먹고 잘 살아요. 의대 간 애들이, 치대 간 애들이 잘 먹고 잘 살아. 당연한 거야. 아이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게 맞겠지. 그러니까 거의 대다수 그래. 되게 중요한 시험 준비하는 거야. 근데 너네가 되게 중요한 시험을 준비하는데 마음가짐이 너무 가벼워. 그러니까 잡생각이 들고 하는 거야. 어? 되게 중요한 시험이야. 이거 잘 보면 인생이 달라지는 거야. 근데 이런 중요한 시험에서 잡생각이 든다? 왜 그럴까? 잡스러운 거에 신경 쓰니까 잡생각이 드는 거야. 잡스러운 거를 신경 쓰지 않게 다 차단하란 말이야. 애초에 원인을 없애. 그러면 잡생각이 안 들어. 제가 예를 들어 줄게요. 진짜 저 같은 아저씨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너네는 무슨 생각으로 사는 거야? 응? 사실 저는 열심히 안 해도 되거든요. 그렇지 않을까요? 저도 뭐 먹고 살 정도는 뭐 그냥 뭐 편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그거 안 해도 돼. 뭐 돈만 보면. 근데 열심히 하잖아. 응? 제가 열심히 할 때 어떻게 열심히 하냐. 제가 최근에 있었던 일만 말씀을 드릴게. 제가 옷을 좋아해요. 응? 옷을 되게 좋아해. 그래서 옷방에 옷이 겁나 많아. 너네 진짜 겁나 많아. 겁나 많다는 게 어느 정도냐? 셔츠가 한 100개 넘게 있어요. 응? 그리고 반팔티도 한 몇 개 있고 막 <laughs> 엄청 많아. 방이 <laughs> 옷으로 가득 차 있어. 이만한 방이, 그죠? 그래서 이제 옷이 진짜 많은데, 근데 제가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제가 특히나 또 흰색 셔츠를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셔츠 입고 이렇게 수업을 딱 하면 팔에 분필이 묻어요. 그러니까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리고 이제 한 판 다 하고 이제 그거 닦으려고 막 맨날 이렇게 물티슈를 막 지워. 안 지워지잖아. 계속 신경 쓰여. 그리고 집에 간 다음에 그것도 세탁 잘해야 돼요. 세탁 잘못하면 또 옷감이 또 이게 해지잖아. 그러면은 이제 뭐 드라이를 맡기는가 또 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신경도 쓰고 실제로 왔다 갔다 드라이 뭐 맡기러 갔다가 찾으러 갔다가 시간도 쓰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별로인 거야. 너무 별로인 거야. 그리고 제가 옷을 또 매일매일 이제 딴 거 입으니까 아니 이거 너무 내 시간과 정신이 낭비되고 있는데? 분산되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결심했어요. 아, 나는 옷 이제 신경 안 써. 결심한 거야. 원인을 없애버리면 돼. 얼마나 편해. 아, 나는 무조건 검은색 반팔 셔츠를 입을 거야. 정말 깔끔한 결론이죠? 아, 반팔 입으면 여기 안 묻잖아. 그죠? 그리고 검은색인 이유는 뭐야? 제가 또 이게 또 촬영할 때 제가 또 생얼로 할 수도 있지만 또 이렇게 비비라도 바릅니다. 뭐 남들은 메이크업 받는다고 하지만 저는 그것까지 못하겠고 비비 정도는 이제 뭐 이렇게 치덕치덕 발라요. 그럼 이제 나중에 옷 벗을 때 어때요? 닿으면 이게 또 묻어. 묻는다고. 근데 검은색은 묻어도 티 안 나잖아. 그죠? 그리고 이제 플러스로 싸구려를 사는 거야. 싼 거. 그럼 어때요? 그렇게 묻은 거 한 두어 번 입고 버리면 되지. 그치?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나 신경 안 쓸 수 있어. 이런 결론에 도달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제 영상을 보시면은 다 검은색 반팔만 입고 수업하고 있더라. 한겨울에. 응? 뭐 어때, 여러분들. 이렇게 신경 쓸 걸 덜어내서 더 집중해서 수업을 잘할 수 있으면 그걸로 오케이 아닙니까? 뭐 너네가 내 옷 입는 거 보고 강의 듣는 거 아니잖아. 제 면상 보고 강의 보는 거 아니잖아. 내가 뭐 그 신경 쓰는 게 중요합니까? 그 신경 쓸 거 강의에 오롯이 집중해주면 너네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본질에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한 시기 아닐까? 우리 서로가 다 너와 나 함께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봐. 응? 그냥 원인이 있으면 그 원인을 없애버려. 아, 나 이거 신경 안 써. 응? 그럼 저 옷들을 어떻게 해? 아, 고민이야 저거. 씨. 저 솔직히 수업할 때 말고는 밖에 나가지도 않는데 저 옷들 어떡하지? 이제 좀 고민인데. 근데 뭐 어쨌든 뭐 그래요. 차단하면 되죠. 차단할 용기가 없습니까? 그럼 하지 마세요. 응? 아, 용기가 없으면 하지 마. 수능 준비하지 마. 수능을 준비하겠다. 나는 정말 엄청난 결과를 만들고 싶다. 그렇게 말만 하고 저 정도 결심도 못하면은 여러분들 할 자격이 없는 거야. 할 자격이 없는 거야. 안 그래? 여러분들 수험 생활할 때 가장 방해되는 게 뭐야? 사람이야. 사람을 일단 차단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친구 좋지. 친구 좋지. 하지만 그 친구가 너네 수능 좆된 거 보상해 줄 거야? 응? 뭐 그 친구가 뭐 해줄 거야? 그런 거 아니잖아. 어? 너네 사람을 끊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해. 그래서 제가 재종과 기숙을 추천하지 않는 거야. 왜냐면 어쨌든 재종과 기숙을 가면 옆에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있으면 위험성이 있어. 어떤 위험성이 있을까? 첫 번째, 휩쓸린다. 응? 공부를 엄청 잘하는 애가 막 치고 나가. 그러면은 조급해지고 불안해진다 이거지. 그러면 자기 페이스를 놓치게 된다. 공부는 오로지 자기에게 집중해야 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제가 D2 준비할 때 만약에 누군가와 같이 했다면 와, 저 새끼는 벌써 저렇게 잘하네? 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아, 그렇지 않을까요? 아, 비교하게 되잖아. 나는 지금 <laughs> 시작하고 있는데 다 외웠어. 다 풀 수 있어. 막 이런 애가 옆에 있으면 당연히 어이씨, 나 어떡하지? 좆됐는데? 이런 생각 들까 안 들까? 들겠죠. 사람부터 차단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놀 가능성이 높죠. 보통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응? 근데 수험생이라고 말은 하고 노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너네 기숙 가봐. 거기서 연애질하고 아주 옌병치를 났어. 그러니까 공부 안 해. 아니, 공부 안 하니까 4등급이 뭐 몇십 점? 야이씨, 말이 되냐. 근데 지금 수능 수학이 어렵습니까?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 지금 40점, 50점 맞을 그런 시험은 아니야. 근데 40점, 50점이 4등급, 5등급, 3등급, 4등급 왔다 갔다 하는 건 왜 그런 거야? 공부하는 애들이 그만큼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과 같이 어울리게 되면 공부 안 하는 사람과 어울릴 가능성이 높아. 그러면 같이 공부를 안 해. 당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끊어내야 돼. 그러니까 너네가 기숙을 가서 과연 얻을 수 있는 게 있을까? 전 없다고 봐요. 응? 없다고 봐. 너무 잘하는 애가 있으면 내 페이스가 휘말리거나 못하는 애들이 있으면 공부 안 하니까 같이 놀거나 두 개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지. 거기 가서 오롯이 나한테 집중하면서 나의 페이스대로 나한테 집중하면서 공부할 수 있을까? 아니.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못해. 만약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진작 성공했겠지. 진작 대학 갔겠지. 응? 그 다음에 재종도 어때요? 마찬가지야. 모아놓으면 재종은 일단 강사도 랜덤으로 들어오고 뭐 누가 날 가르칠지도 모르잖아. 내가 고르는 것도 아니잖아. 그런 재종이 더 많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재종 딱 가. 그럼 거기에서 막 컨텐츠 주고 이러면 막 그리고 막 거기 강사들이 막 또 얘기하겠죠. 거기 담임들이 얘기하겠죠. 빨리빨리 문제 풀라고 막 옌병 떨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어때요? 나는 아직 문제 풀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도 휩쓸려. 그럼 좆되는 거야. 사람을 다 끊어야 돼. 부모님 마찬가지야. 그렇다고 부모님을 <laughs> 끊어내라는 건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거리를 두라는 거죠. 그죠? 아니, 솔직히 부모님들 중에 진짜 막 공부에 대해서 분석하셔가지고 응? 이렇게 단계를 밟아 나가야 됩니다 하고 너네한테 친절하게 말하면서 이끌어주는 부모님이 몇이나 되겠어요. 보통 그냥 열심히 하라고 말만 하시지. 그지? 그러니까 거리를 두는 게 스트레스가 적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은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안 돼. 물론 예외도 있어. 저는 예외가 한 번 있었어. 제가 고등학교 때 너무 자만에 <laughs> 이제 끝을 달리는 중이었어서 공부를 많이 안 했거든. 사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국어만 좀 했지 나머지는 공부를 거의 안 했어요. 그냥 내신도 벼락치기 하고. 응? 그래서 이제 친구들도 좀 노는 친구들하고 많이 어울리고 뭐 그렇게 이제 살았단다. 근데 고3 딱 올라가면서 제가 느낀 게, 아, 이대로 만약에 쭉 가면 물론 내가 지금 되게 잘하지만 <laughs> 그죠? 근데 이제 수능 때 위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독서실을 좀 멀리 옮겼어. 그래서 이제 집 앞에 독서실이 있었는데 거기 친구들하고 워낙 좀 많이 놀다 보니까 제가 멀리 옮겼어. 한 30분 걸어가야 돼. 그래서 이제 걸어갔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했는데, 근데 거기에 이제 또 제 고등학교 친구 한 명이 다니더라고. 근데 걔가 운동했던 친구야. 되게 잘생겼다. 이진욱 닮았어. 이진욱 배우. 똑같이 생겼어. 진짜. 오히려 더 잘생겼을지도. 나는 걔가 왜 공부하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 얘는 배우하면 돼. 그냥 누가 봐도 배우 상이야. 왜냐면 실제로 같이 걸어 다니면 제의를 받아. 그 정도야. 응? 그래서 같이 걸어 다니기 싫은 친구, 그런 친구 있죠? 씨, <laughs> 머리도 요만하고 뭐 이런 애들 있잖아. 근데 이제 그 친구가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옆에 붙어가지고 기생했어. 그죠? 공부하는데 와, 걔는 흔들림이 없더라고. 그냥 우두커니 계속 하는 거야. 그런 친구를 이용할 수 있으면 <laughs> 좋아요. 좋아. 근데 이제 보통은 그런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은 멀리 해라. 응? 멀리 해. 그리고 가끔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렇게 멀리해서 다들 떠나가면 어떡해요? 이렇게 해서 떠나갈 사람이면 빨리 보내. 빨리 보내. 저는 지금 남아있는 친구들하고 교우관계가 되게 좋은데 이 친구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제가 나 이제 핸드폰 없애고 공부하러 갈게 하면 연락 안 해. 그리고 시험 끝나면 따뜻하게 맞이해줘. 고생했다. 응? 고생했다. 응원했다. 그게 친구야, 얘들아. 응? 그냥 매일매일 봐야지 관계가 유지가 되고 술 처먹어야 관계가 유지되는 건 친구가 아니야. 그건 그냥 아는 사람이지. 같이 노는 애지. 친구 아니야. 너네 친구라는 건 보지 않아도, 응? 거리가 멀어도 서로 따뜻하게 생각하고 응원하는 게 친구 아니겠어? 응? 너네 시험 공부한다고 아유 저 새끼 아유 네가 무슨 수능 준비냐? 이렇게 얘기하는 애가 친구예요? 친구 아니야. 응? 너네 오히려 좋은 기회야. 이 기회에 걸러. 쓸데없는 새끼들 좀 버려. 그런 애들 나중에 너네 사기만 쳐. 여러분들 사기치는 사람들이 생판 남이 사기칠 것 같아요? 아니, 아는 사람이 사기쳐. 그런 애들이 나중에 너네한테 걸림돌이 되거나 도움이 안 되거나 피해를 주는 애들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보내버려. 보내버리고 진짜 나 응원해주는 애들만 남겨. 그런 또 기회기도 해. 다 끊어. 그럼 사람을 끊기 위해서 뭘 끊어야 돼? 핸드폰을 끊어야 돼. 핸드폰을 갖고 수능 준비를 한다. 하하하하하. 어호호호호호. 물론 그럴 수 있죠. 아, 선생님 저는 지금 뭐 5, 1등급 나오고요. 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러면 뭐 핸드폰도 하고 사람도 좀 만나고 그래. 열심히 했잖아 여태까지. 근데 대부분의 수험생은 어때요? 너네가 지금 뭐 이 영상 보고 있으면 뭐 올삼 뭐 이 정도 나오고 그러잖아. 약점 과목도 있고 막 그럴 거 아니야. 야, 그런 사람이 무슨 핸드폰이야.
제가 정말 이런 사람들 중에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 본 적 없어요. 뭐냐면, 아, 선생님 저는 핸드폰이나 이제 컴퓨터 잠깐 스트레스 풀려고 들어간다. 응? 잠깐만 <laughs> 하고 나오는 애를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없다고. 이런 애도 있죠. 뭐 인스타에 지 공부한 거 올리는 애도 있죠. 정말 그것만 딱 올릴 수 있을까? 인스타 들어갔어. 그 다음에 정말 딱 그 게시물만 올리고 딱 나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히 다른 사람 글도 보고 글도 눌러보고 하겠죠. 응? 당연히 그렇게 되면서 쓸데없는 시간이 낭비가 되겠죠. 여러분들께 왜 자기를 속여? 솔직하게 얘기할까? 저도 그럴 자신 없어요. 응? 제가 진짜 만약에 핸드폰을 쓰는데 수험생이야? 근데 만약에 딱 입시 정보를 얻기 위해 뭐 오르비에 딱 들어가서 검색만 하고 딱 나와. 그게 가능할까? 가능할까? 아니, 나도 못해. 그래서 저는 핸드폰을 없앴어요. 응? 저는 시험 준비할 때 미트, 디트 준비할 때도 그렇고 회계사 준비할 때도 그렇고 핸드폰을 일단 없애고 시작을 했어. 왜냐면 아, 나는 인강을 들어도 뭘 해도 딴 길로 한번 빠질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 원인을 없애버려야겠다. 차단하면 되죠. 차단하면 되는 거야. 어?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 잡생각이 들 만한 요소들을 다 없애버리면 되는 거야. 싸그리. 싸그리. 그럼 가장 쉽게 해결돼요. 쉽게 해결돼. 그렇게 이제 두 개만 없애도 너네 잡생각 거의 안 해요. 거의 안 해. 그러면 입시에서 당연히 성공하죠. 아, 이걸 왜 못해? 이거 왜 못해? 이것도 못할 거면 무슨 수능 준비야? 응? 아, 정 자신 없어? 그러면 산에 가. 응? 절에 들어가. 차라리 그렇게 공부해. 어떻게든 다 끊어내란 말이야. 다 끊어내면 할 거 없어서라도 공부해요. 그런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했으면 정말 좋겠다. 정말 좋겠다. 여러분들 그 정도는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승부처잖아. 그지? 승부처에서는 승부사 기질이 딱 발휘가 돼야 돼. 이때 빡 하는 게 있어야 너네가 나중에도 어? 지금 열심히 할 때군 하고 다시 한번 또 빡 해가지고 결과 만들 수 있단 말이야. 필요할 때마다 빡빡 하고 누릴 때는 좀 누리고, 자, 그렇게 사는 것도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어영부영 차단도 못하고 애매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그냥 수능 공부하지 마. 하지 마. 아, 누가 강요하는 것도 아닌데 뭐하러 해. 어차피 안 될 거 하지 마. 반면에 이 영상을 보고 내가 진짜 다 끊어내고 나한테 오로지 집중해서 내 자신만 생각하면서 공부해야지 라고 결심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강윤구였습니다.